그 사람이 하는 거예요.
천안의 뚜쥬르 빵 과자점
아니.
케이크하우스
케이크하우스.
열세 시간만 판매합니다. 케이크하우스래요. 빵돌 가마솥 뚜쥬르 과자점.
여기가 식당이야. 직원들 식당.
음.
퇴근했지? 저번에 우리
또 이렇게 하네. 빵돌 가마 마을 어린이 베이커리.
여기 이 거북이급 거북이 빵이 인기 빵.
예, 그 맛있대.
일단은 우리 이제 저기 가서 내려가서 이제
아주 마을을 이뤘네.
어, 내가 그랬잖아. 마을을 이루.
어.
빵마을. 요건 식당이야, 여기는 직원들.
천안에 이런 곳이 있네. 직원들 식당. 이쁘게 잘 해놨네. 천안 쌀 제분소. 이쁘게 참 잘 해놨네. 비하인드 스토리 뚜쥬르.
찍었어?
찍고 찍고 있어.
천안에 이런 게 있네요.
아 찍어. 넌 이거 들어줘.
아산 친구네 갔다가.
너무 어색한 것 아니야?
네. 나 배를 만지.
<laughs> 그게 뭐야?
빵집이잖아.
맞아? 맞아?
됐습니다. 나 이런 눈 감은 샷 좋아. 의도하진 않았 의도하진 않았지만.
천안에 이런 곳이 있네요.
한식도 빵 들어가고 어떤 식품을 가서 이거 뽑아.
들어가지는 못하나 보지?
예.
어, 관계도 아니야.
계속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미스, 미스김 라일락이네 이거.
자동으로 저걸로. 저걸로 다 해놨네. 이 이름 뭔 나무예요, 이게? 호두나무. 황덕산 호두나무.
이거 호두나무 아니면
호두가 열렸네. 많이 열렸네 호두. 너네는 많이 안 열렸던데?
우리 많이 열렸어.
많이 열렸어? 이건 두 개씩 두 개씩 열려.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씩 열려 이게.
어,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네, 여기는 저렇게 어린이 빵 만드는 데도 있어.
네. 그래?
어린이들.
호두나무. 체험관도 있고요. 내가 좋아하는 이거는 좀작살, 하얀 좀작살이 이렇게 이쁘네. 하얀 좀작, 좀작살도 하나 심어야 되겠다. 하얀 좀작살. 예쁘지요? 하얀 좀작살이요. 여기는 요렇게 들어가서 미래의 뚜쥬르의 모습은 계속됩니다. 뚜쥬르 마을이래요. 체험관도 있고요.
하얀 좀작살이 이쁘다. 카페, 식당 뭐 다 잘 꾸며놨네요. 막마을 카페. 우리는 카페를 가야 되겠습니다. 거북빵을 먹을까요?
근데 빙수는 먹자.
그래, 빙수는 먹자. 빵이 장작가마빵 다 빠졌고요.
거북이빵도 없어.
거북이빵도 빠졌고요.
여기 치아바타 이런 거 다 빠졌어.
돌가마슈도 빠졌고. 맛있어? 샌드위치가? 빵이 다 빠졌대요. 우리 친구 왈. 와, 대단하다. 어마어마하구나. 밑에도 있고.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뷰도 좋고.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